백미남, 백미남, 백미남 티비.
안녕하세요. 십팔 년차 사회인 야구인 백 미터를 던지고 싶은 남자 백미남입니다. 이번 영상은 무브먼트 사이언스 김태준 트레이너와 두 가지 어깨 외회전 훈련을 해봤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엎드려 어깨를 외회전한 상태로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자세를 취합니다. 복강내압 유지하고 손목과 어깨에 보상 없이 외회전한 상태에서 손을 아래로 힘을 주어 봅니다. 천천히 이십, 사십, 육십, 팔십, 백 퍼센트의 힘으로 아래 방향으로 누른 후 백 퍼센트 상태에서 육 초간 유지합니다. 육 초 유지 후 천천히 팔십, 육십, 사십, 이십, 영 퍼센트로 힘을 빼줍니다. 이후 반대로 어깨를 최대한 외회전시키려 하는 동작을 육 초간 유지합니다. 이 운동을 이 회 반복하였습니다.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일정 범위 이상 외회전 후 시작한 동작이라 움직임이 없어 보이지만 최대한 어깨의 회전에 집중해서 운동해야 합니다. 두 번째 운동은 손목의 위치를 첫 번째 운동보다 낮게 하고 외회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동작입니다. 이때 마사지볼이나 공을 쥐어주고 복강 내압을 유지한 상태로 온몸에 힘을 줍니다. 자, 준비가 됐으면 어깨를 최대한 외회전 시켜준 상태로 약 삼 초간 유지한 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이 동작을 오 회 반복합니다. 지난번 진단을 통해 어깨 외회전 제한을 확인하였습니다. 어깨 외회전 제한은 피칭 동작 시 수평 외전 제한 및 팔꿈치 외번력이 발생할 가능성을 야기합니다. 또한 스로잉 시 몸의 보상작용을 유발해 다른 부위에 부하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깨 외회전 기능 향상을 위해 가동성을 늘려주는 운동을 해보았습니다. 어깨 외회전 운동을 통해 건강한 어깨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백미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백미남, 백미남, 백미남 티비.